그리고 다음 아이들 흙을 털어주겠습니다. 얘는 오베숨입니다. 오베숨입니다. 발음이 안 되네요. 후두둑 후두둑 윽. 아이고, 얘는 누구죠? 어디서 떨어진 걸까요? 넌 누구니? 오베숨. 흙을 털어주겠습니다. 제가 아직 잠이 덜 깼나요? 발음이 더 꼬입니다. 이 다육이에 집중하다 보면요. <laughs> 말하는 것도 그렇고 발음도 그렇고 어, 너무 잘 못해요. <laughs> 근데 자꾸 하면 그게 익숙해진다고 하긴 하는데 아이고 언제쯤 익숙해질런지 모르겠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저는 좋으니까 얘들한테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. 아이고, 뿌리가 너무 조금입니다. <laughs> 털어내고 나니까 요만큼입니다. 아, 진짜 다 이런 걸 보면 다육이의 생명력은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런 상태에서도 애들이 그렇게 다시 잘 자라고 또 자구를 내고 할 수 있을까요? 와, 대박. 놀라운 생명력. 식물은 진짜, 아니, 하긴 뭐 세상이 다 그런, 그렇겠지만 놀라운 것 같습니다. 얘는 피카츄. 아, 제가 피카츄 색깔 너무 예뻐했거든요. 그런데 여름에 가버렸습니다. 지금 살, 살아있기는 생명을 유지하고 있긴 한데요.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태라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걔를 보면서 어, 피카츄 하나 또 사야 된다. 너무 예쁜데 꼭 잘 키워야 된다. 그리고 색, 색, 피카츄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얘는 아직 어린데 어, 그래도 가운데 색깔은 예쁜데요? 어, 어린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피카츄. 피카츄 너무 좋아요. 근데 못 키워서 그렇지? 자랄 때까지 해야죠. <laughs> 자랄 때까지 제가 다육이를 괴롭힌다는 뜻으로 들리나요? <laughs> 피카츄. 그 다음에 얘는 핑크루비. 어, 핑크루비. 어, 화분이 어쩜 이렇게 조그만 거에다가. 와, 그래도 잘 키웠는데요. 이 조그만 화분에서 이렇게 클 수 있다니. 와, 전 도저히 못합니다. 저는 요만한 화분은 잎꽂이 해놨습니다. 잎꽂이. 근데 잎꽂이를 저는 못하겠더라고요. 잎꽂이가 되게 어려워요. 물 관리하는 게 잘 안 되고요.
잎꽂이를 많이 연-, 해봤는데 대부분 다 죽이고요. 살리는 건 진짜 열 개 중에 한 개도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살아도 왜 그렇게 애가 비실비실한지, 아, 저는 잎꽂이는 아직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잎꽂이는 진짜 물값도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긴 시간 동안 다육이를 지켜보고 물 주고 케어하고 그 물값도 안 나옵니다. 그건. 아, 제가 마당에 있지만 얘들을 매일매일 잘 해주지 못하거든요. 쳐다보는 거는 매일 하지만 케어하는 거를 매일 해주지 못하는데 건들건들하다 떨어지네요. 아이고. 네, 근데 저는 잎꽂이는 힘든 것 같습니다. 다른 분들은 쉽다고 하고 잎꽂이로도 잘 키우시던데 저는 아직 그럴 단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잎꽂이 잘하고 싶죠? 잘하고 싶은데요. 그리고 갖고 싶은 애들 늘리고 싶죠? 더 많이. 근데 아직 제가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핑크루비. 아, 예쁘네요. 다음에 분갈이 할 때 또 보여드릴게요.